빼기란 빵 4개에서 3개를 먹으면 1개가 남아요. 4칸에서 3칸을 내려오면 1칸입니다. 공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비교를 해보면 파란색이 1개 더 많아요. 이것은 4를 3과 1로 가르는 거고요. 이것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4개에서 3개를 지우면 1개가 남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가운데 있는 이거 바로 뺀다, 지운다 라는 뜻이에요. 이것은요, 더하기에서도 봤죠? 같다 라는 뜻입니다. 빼기는요, 지우기예요. 4개에서 하나, 둘, 셋, 3개를 지웠더니 하나가 남고요. 빨간색, 파란색 비교한 것에서 같은 걸 지우니 파란색 하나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4계단에서 3계단을 지우니 한 계단만 남았네요. 그러면 빼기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